자쿠야, 일로 오렴. 거기 이렇게 계속 있으면은 날지를 못해요. 자, 하늘을 멋지게 날아보게 연습하면 너도 언젠가 날 수 있을까? 연습해보자. 자, 저도 해볼게요. 자, 점프. 아야, 죽겠다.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엘프 사일일칠일 에밀리 존스와 아기 윈드 드래곤이라는 제품입니다. 에밀리 존스라는 소녀아이가 이제 그 요정나라에 떨어져서 요 요정들이 이제 이 소녀를 이제 지상으로 보내주기 위한 약간 좀 이상한 스토, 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뭐 그런 거라 느낌인데, 어, 여기 에밀리 존스가 어, 플레이지라는 그 작은 어, 공룡한테 어, 이끼 둥지로 날아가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그런 스토리인데요. 아, 안이 들여다 보이는 알에다가 흔들리는 디딤돌, 어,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팔십 피스짜리 제품이고요. 이천십육 년도, 어, 이천십오 년 십일월, 어, 작년에 작년 올 초에는 나온 제품입니다. 어, 대형마트 가시면 한 만 사천구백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인터넷 쇼핑몰 오시면 한 배송비 정도는, 어, 이렇게 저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렇게 좀 저기 엘프 같은 경우는 프렌즈나 디즈니보다는 조금 그 나이가 어린, 조금 더 나이가 많은 아이들, 여자아이들 위한 뭐 그런 캐릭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플레지란 작은 공룡 들어가 있고, 뒤쪽에 보시면 뭐 이렇게 점프하는 기능, 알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기능, 자, 이렇게 뭐 가리키는 기능 등이 들어가 있는데, 자, 예전에 그 드래곤 제품들 몇 번 보여드렸는데, 이제 요, 요 작은 게 커서 이렇게 큰 드래곤이 되는 건데, 자, 프로모션은 아쉽게도 안 들어가 있고요. 자, 어떤 제품인지 뜯어서 봅시다. 자, 뭐 그냥 봉지 딸랑 두 개 들어가 있고, 뭐 미니, 미니 피규어 두 개, 미니 피규어 하나랑 작은 공룡 하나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자, 어떤 제품인지, 자, 놔주세요. 아이고, 작은 이쁘장한 블록들 많이 들어가 있고요. 설명서 뒤쪽 보시면 이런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한 반 정도 보여드린 것 같네요. 자, 이쪽에 보시면 아주 그냥 판타스틱 같은, 자, 아주 멋진 그림들이 그려져 있고요. 자, 어떤 건지 블록 간단히 정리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 피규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미니 피규어 프렌즈 방식 요렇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얼굴 가져다가 끼워 주시면 되겠고요. 자, 얼굴 주근깨 소녀 얼굴 표정 되어 있고, 우리나라는 좀 주근깨라고 그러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외국에서는 주근깨도 이쁘게 되게 보는 것 같더라고요. 자, 여러분들도 주근깨 있으신 분들 자신감 있게 내놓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자, 이렇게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자, 고무 재질 얼굴 가져다 끼워 주시면 되겠고, 저번에 에밀리 존스는 한번 나왔었죠. 자, 요거는 초콜릿 바인데요. 저 공룡 같은 경우 안 나오면은, 자, 이거 줄 테니까 나와라 라고 꼬시는, 자, 초콜릿 바 하나 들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들고 계시면 되겠고, 자, 요거는, 아, 아기 공룡 둘리가 아니고 아까 보여드린 그 저기 약간 좀 보라색 그 그런 계열인데, 자, 등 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기존의 큰 거랑 비교해 보면 와, 크다. <laughs> 내가 저렇게 클 수 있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자, 요런 알이 들어가 있는데, 자, 여기에다가 밑에다가 저 레고 미니 피규어 작은 동물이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저 여기다 이렇게 끼워지고요. 저번에 보여드린 그 저거 뭐야, 갤럭시 스쿼드? 거기서 그 제품이랑 좀 살짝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야, 요거 이쁘다. 자, 불 한번 뒤에서 비춰볼까요? 자, 불 한번 비춰보시면, 자, 이렇게 입, 입, 좀 덜 이쁜데? <laughs> 자, 생각보다 이렇게 제 빛이 굴절되는 게 좀 강하지가 않아서 조금 더 강한 걸로 해봐야 되나? 자, 강한 걸로 하게 되면 조금 낫다. 자, 이렇게 아주 멋지게 쫙쫙 들어가 있는 공룡. 무슨 뭐 아기 공룡 둘리가 저기 얼음 속에 들어가 있어서 구출됐던 그 장면 <laughs> 생각나기도 하네요. 자, 아기 공룡 둘리는 레고로 안 나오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자, 작은 건물 한번 간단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얼마 들어가지는 않는 것 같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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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맞나? 틀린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끼워 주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뭐 작은 그 시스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레고 엘프답게 프로 투명 블록이 좀 상당히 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밑에다가 요거 끼워서, 자, 크기는 대충 요 정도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하나씩 하나씩 끼워 봅시다. 뭐 얼마 되는 것 같진 않은데, 자, 이쪽에다가 요거 끼워 주시고, 자, 이렇게 올려 주셔서 레고 프렌즈나 뭐 레고 엘프나 조금 약간 요런 느낌으로 저 쌓아 올리는 뭐 그냥 음, 제품들이 종종 있지요. 별로, 별로 볼 건 없고 <laughs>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뭐 사람 따라 다르긴 하겠죠. 난 너무 이뻐요 하라고 계신 분도 계시고, 그냥 뭐 별로다 싶은 생각도 있고, 뭐 사람 따라 다른 거겠죠. 자, 계속 끼웠어. 자, 올라가 봅시다. 자, 이렇게 끼워 주시고, 그 다음에 자, 이쪽에다가 요걸 하나 끼워 주신 다음에, 자, 투명 블록. 자, 투명 블록이 엘프에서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투명 블록 관련된 제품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엘프 제품 뭐 몇 개 좀 뭐 다는 아니지만 많이들 소개시켜 드렸는데, 거기 보시면 이쁘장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그걸로 한번 이쁘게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테크닉 기능까지는 아니지만 아까 그 공룡을 날리는 부분 그런 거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자, 여기다가 테크닉 핀 하나 끼워 주시고, 이쪽에다가는 자, 요만한 거 끼워 주시고, 그러고 보니까 엘프 오래간만에 하는 것 같네. 자, 그리고 반대쪽도 자, 요렇게 끼워 주시고, 이쪽에다가 자, 마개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나 걸어 줍니다. 걸어 주신 거 가져다가 자, 요 위쪽에다가 걸어 주셔서 요걸로 이렇게 공룡을 슉 슉 날리는 뭐 그런 뭐 그냥 간단한 기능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블록에다 아까처럼 좀 약간 좀 수련 연꽃 같은 거 표현하기도 하고 뭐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건 뭐 공룡이 나오는 부분인가? 자, 이쪽에 이렇게 돼 있고, 좀 돌아가면 어떡하니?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여기 투명 블록 분홍색 위쪽에다가 하얀 거 두 개 묻혀 주셔서 데코레이션으로 이쪽에다 하나 껴서 주시고, 자, 이쪽에도 하나 끼워 주시고, 얼마 예전에 보여드린 프렌즈 제품도 상당히 그 뭐라 그럴까, 색감이 너무 이쁘게 나왔었는데 이번 제품도 그거 못지 않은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규모는 좀 작다는 거, 그거는 뭐 한 칠만 원 정도 되는 거고, 요거는 뭐 작은 거니까요. 자, 레고도 가격 따라서 뭐 확실히 차이가 나긴 하죠. 자, 여기도 투명 블록 가지셔서, 어, 근데 구석구석 끼는 데가 많아서 내가 손이 커서, 손가락이 커서 그런가? 끼우긴 좀 애매한 <laughs> 부분도 있긴 한데 뭐 이렇게 어려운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자, 계속 끼워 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하나 둘씩 올라가셨어. 자, 이쪽에다가도 분홍색 블록 이쁜 거 하나 껴서 주시고, 자, 계단 방식으로 되어 있는 거 두 개 가져오셔서 이쪽에다가도 하나 올려주시고, 이쪽에다도 하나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녹색 블록으로 이쪽에다 하나 껴서 주신 다음에 투명 블록, 자, 뭐 그냥 작은 뭐 성? 성이라고 보다는 약간 작은 계곡 같은 거, 그런 걸 좀 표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요거를 요 사이에다가, 자, 요, 요런 식으로, 자, 요런 식으로 이쁘장하게 올라가게 되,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엔 또 뭐냐? 자, 이번에는, 자, 요런 블록인데 야광처럼 생겼는데 혹시나 싶어서 불을 꺼봤는데 야광은 아니더라고요. 자, 야광 블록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저번에 그, 그 뭐죠? 그 레고 만번대 제품, 어, 이동식 놀이동산, 어우, 거기에는 뭐 그냥 무진장 들어가 있죠. 자, 이쪽에 끼워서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한 칸 위쪽에 가셔서 이렇게 올라가 주시고, 뭐 기존에 그 레고 프렌즈의 뭐 전형적인 그런 느낌? 그런 거 좀 드네요. 여기야? 아, 요쪽 뒤쪽에다가, 자, 이렇게 뒤쪽에다 끼워 주시고, 그 사이에다가, 자, 요거 올려 주셔서, 자, 요쪽에도, 자, 하나 잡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자재구리하게 싹 올라가는 <laughs> 정신이 없어. 별로 뭐 이렇게 조립 재미가 있다거나 뭐 그 기능적으로 뭐 그런 거 큰 건 아직 별로 없는 것 같고요. 그냥 뭐 여자아이들 작게 만들어 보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보석까지 해서 끼워 주시고, 위쪽에다가 요거 이렇게 끼워서 안정적으로 잡아주시면 되겠고, 여기에다가 자, 이런 블록 하나 끼워 주신 다음에, 자, 저기 좀 불안했는데, 자, 여기다가 통째로 요 블록을 끼워서 주셔서, 자, 안정적으로 자, 자리 잡아주시고, 마지막 블록으로 정원 하나 나와 가지고요. 여기 정원이 된다. 라이트, 아, 이렇게 해주셔서, 자, 라이트 불 들어오는 부분, 자, 이걸 앞으로 꽉 당겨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껴서 주시면, 자, 드디어 완성이 된 겁니다. 뭐 그냥 작은 시스템 정도로 돼 있고요. 어, 여기 공룡 아까 그 보여드린 것처럼 공룡 어디 갔냐? 짜쿠, 짜쿠, 짜쿠! <laughs> 아, 저 안에 들어갔지? 어디 갔나 했네. 자, 짜쿠가 여기 있는데요. 이제 여기에서 이제 그 점프하는 연습하고 저 키우는 그 저번에 한번 이렇게 휴 미끄럼틀 내려오는 거 연습하는 거 있잖아요. 처음에 이제 아기 공룡 같은 경우에도 어, 혼자서 연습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자, 여기 올려뒀다 여기서 점프라고 하는 연습하는 그 기능도 하고, 여기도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다 끼워도 되겠네요. 뭐 따로 원래 여기다, 아, 원래 여기 들어가 있는 거네. 자, 여기 들어가 있어서 자쿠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자쿠가 들어가 있어서 나 무서워, 알에서 안 나갈래 라고 하고 가고 있는 순간 에밀리, 저, 에밀리 존스가 야, 그러면 안 돼. 어, 새는 하늘을 날아야죠. 공룡은 하늘을 날아야지. 내가 초콜릿 줄게, 나와. 안 무서워. 한번 해보면. 진짜야? 한번 가볼까? 속는셈 치고 가본다. 자, 어이구, 나와서 초콜릿 먹고, 자, 멋지게 점프 한번 해보세요. 자, 이거, 이거, 이거 <laughs> 돌아가 이거. <laughs> 자, 이렇게 넣어서, 자, 공룡 넣으신 다음에, 자, 자, 에밀리 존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날라오시면 제가 초콜릿 줄게요. 안 아파요. 넘어져도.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대더니 나를 속이냐 <laughs> 라고 하는 뭐 그런 제품으로 그냥 아기자기하고 이쁜 요렇게 돼 있는데, 생각보다 뭐 투명 블록 뭐 몇 개가 들어가긴 하는데, 이게 투명 블록이 강조되지는 않는 듯한 뭐 작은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아, 자쿠하고 에밀리 존스하고, 자, 나, 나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요 알이 이쁘게 되어 있고, 투명 블록 몇 개 들어가 있고, 에밀리 존스 여기, 여기 얼굴 쪽에 뭐 끼우는 게 있는데 뭐 별로 끼울 건 없네요. 자, 끼울 건 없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뭐 간단한 제품 되겠습니다. 저기 있는 자쿠 같은 경우는 이제 크게 되면 이런 멋진 이제 드래곤으로 태어나서 자, 멋지게 하늘을 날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될 텐데, 자, 여러분들도 지금은 아마 이렇게 작은 모습의 작은 공룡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지만, 음, 지금, 어, 너무 무섭고 두렵다고 해서 이렇게 방 안에 가둬서 딱 숨어만 있는다고 해서 저절로 크진 않을 겁니다. 세상에 나가셔서 날개짓도 하시면서 연습도 하고 하늘도 날고 넘어지면서 또 일어나기도 하고 그러시다 보면 언젠가 또 이렇게 멋진 공룡 되셔서, 음, 하늘을 공룡 드래곤이라고 그러죠. 뭐 공룡이랑 드-, 뭐 용, 용 드래곤 뭐 그러긴 하는데 보통 용이라고 그러면은 좀 신성한 동물, 네, 드래곤 하면 좀 무찌르자 드래곤 라고 하는 캐릭터인데 여기서는 좀 약간 좀 귀여운 캐릭터 그렇게 나오는 제품인데, 자, 여러분들도, 어, 지금 이렇게 작은 공룡일지 모르겠지만, 어, 열심히 노력하시고 공부하시고, 어, 넘어지는 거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시다 보면 언젠가 이제 멋진 드래곤이 되셔서 하늘을 나시면서 자, 세상을 지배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하루도 자, 언제가 이렇게 큰 드래곤이 될 거라는 상상을, 어, 절대 놓치지 마시고, 어, 자신을 믿으시면서 훨훨 날아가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